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보험 업권 전망, 시월 달엔 또 어떤 기사에 주목을 해야 될지 저랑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중입자 치료. 기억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전립선암 이 기 환자분들, 남성 육십 세 열 명을 대상으로 치료를 시작했는데 요번에 치료 결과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정말, 어, 신의 치료, 꿈의 치료기라고 불릴 정도인데, 한 육십사 세 남성 환자분인데 이분 전립선 이 기였는데 어느 정도였냐? 글리슨 점수라고 해서 악성도를 나타내는데 요게 고위험 바로 전 단계였고요. 그리고 피에스에이 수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그 전립선에서만 나오는 단백질 요 수치를 나타내는 건데 이게 정상인이 영에서 사인데 이 환자분은 거의 두 배, 칠 점 구 정도 나왔었는데 이 치료를 받아, 받은 후에는요. 자, 일단 어떤 치료 받았냐? 다시 다시 중입자 치료 받았고 실제 치료 시간은 이 분, 삼 분. 예. 주 삼, 사 회, 그래서 십이 회를 받았는데 뭐 대략적으로 뭐 삼, 사 주 정도 걸렸겠죠? 예, 이 수치, 앞서 말씀드린 피에스에이 수치가 영 점 일로 떨어졌고요. 거기에다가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암 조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기가 막히죠. 이 정도로 엄청난 치료 효과가 나오고 또 뭐 치료 도중이나 또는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중입자 치료는 굉장히 방지해서 그러한 부작용도 없었고요. 뿐만 아니라 이 중입자 치료가 좋은 게 뭐냐면 전립선암 같은 경우는요, 재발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중입자 치료를 받은 전립선암 환자분들의 재발률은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 아시다시피 비용이 얼마다? 예, 이 치료 받는데 예, 오천만 원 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만큼, 어, 최고의 치료라고 할 수 있겠지만 누구나 받을 수 없는 치료죠. 예, 그래서 이 비용 부담 결국 컨설팅에 우리가 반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연금보험의 재발견에서 오래 유지할수록 좋다. 자, 오래 유지한다라는 것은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좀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컨설팅이 제대로만 가미된다라면 결국 은퇴 자금을 마련하는 것은 긴 시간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소비자분들한테 어, 연금 컨설팅을 할 때, 은퇴 컨설팅을 할 때는요, 요 시간에 어, 시간을 어떻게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활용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잘 찝었는데 지금 대한민국 보험사들도 이 부분을 잘 찝어서 어, 잘 활용해서 컨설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길게 유지하면 이런 이런 혜택을 줄 수 있으니까 긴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라란 얘기죠. 그러면서 해당 기사에서 이 복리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고 있고, 요 부분이 괜찮아서 제가 오, 요 기사를 갖고 와봤는데, 자, 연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금리를 주는 연복리 상품에 어, 돈을 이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세부터 시작한 사람은 매년, 매년 오백만 원씩 십 년을 넣었고요. 자, 삼십오 세에 시작한 사람 십 년 늦게 시작했어. 그래서 똑같이 매년 오백만 원을 넣었는데 이십 년간 넣습니다. 그러니까 원금을, 어, 두 배 넣은 거죠. 그런데 실제 육십오 세, 예, 이제 은퇴 기-, 시점이라고 보고 이때 마련한 자금이 되레, 어, 이십오 세부터 시작한 예, 십 년 반밖에 늦지 않은 사람이 조금 더 많이 마련이 됐다라는 겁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결국 복리 효과는 거의 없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만 아직까지도 은퇴 자금이라는 것은 긴 시간을 필요로 하는 자금이기 때문에 복리 효과가 충분히 반영되는 것을 이런 데이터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연금 상품의, 어, 긴 부담, 이 시간 부담을 상품의 어떤 보너스나 서비스로 지금, 어, 어떻게 보면 해칭하는 그러한 상품을 특징을 담은 상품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객분들한테 잘 활용해서 컨설팅을 하면 좀 더 수월한 은퇴 컨설팅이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해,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기사입니다. 다음 기사는요, 같은 보험인데 신용 점수에 따라서 보험료 차등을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듣자마자 저는 개인적으로 좀 거부 반응이 생깁니다. 자, 우리가 보험료에 차등을 두는 경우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손해보험에서 상해 담보, 일부 상해 담보에 대해서 위험 등급에 따라서, 즉 직업의 위험도에 따라서 보험료에 차등을 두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유병자 보험 같은 경우 당연히 보험료에 차등을 둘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신용정보 갖고 신용정보 중에서도, 어, 신용도에 따라서 보험료 차등을 두겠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나온 그 기반이 뭐냐면 십팔억 건이 넘는 데이터들을 분석해 봤더니 저신용자들이 사망보험을 좀 더 많이 가입하더라. 누구 대비해서요? 예, 고신용자 대비해서.
그래서 일반 사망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 상해 사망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보험 상해 사망 같은 경우 십구 퍼센트를 더 많이 가입하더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역선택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결국 이를 기반으로 해서 보험료에 차등을 두겠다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자, 이 얘기는 요번에 뿐만 아니라 예전에도 나왔는데 당연히 차별 논란 때문에 에, 들어갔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위험 등급이 올라가게 되면 보험료에 차등을 두는 담보가 있지만 일부 상해 담보는 차등을 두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골절진단금 같은 경우는요, 위험 등급에 따라서 보험료가 동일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차등을 두느냐? 가입 한도를 줄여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통지 의무, 즉 고객의 직업이 변경됐을 때 이를 고지하게 되면 다 아시다시피 일단 보험료가 기본적으로 이제 보-, 그 위험 등급이 올라가면 보험료가 올라가고, 두 번째, 예, 어떻습니까? 예, 추징당하죠. 추징금 내야 되고, 예, 굉장히 소비자분들한테, 어, 이해를 돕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한도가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가입, 담보의 가입 한도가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보험료 차등을 둔, 둔다라기보다는 제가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렇게 담보 가입 한도를 줄이는 방향으로 이것을 컨트롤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해당 기사에서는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보험료 차등을 두겠다라고 하니까 결국 신용까지도 보험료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면 결국 소비자의 신용관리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거든요. 이런 피해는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알고 뭐 영업에 소비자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어떻게 보면 트리거로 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네, 다음 기사입니다. 다음 기사는요, 지에이 업계가 이 recruiting 때문에 좀 혼탁해졌다라는 그런 좀 민감한 기사인데요. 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지에이 설계사 수가 이미 전속 설계사 수를 육 대 사 비율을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이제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자회사형 지에이의 출범이고, 이 편차는 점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지에이 시장이 커지면서 결국 직전 연봉의 뭐 두 배까지 주겠다, 뒤로는 뭐 대여도 해주고 대출금도 주면서 결국 스카우트 해가는 요 방법들이 너무 과도해져서 업계가 혼탁해지고 있다라는 요 부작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에이 사이에서는 이제 자율협약을 맺어야 된다. 그래서 스카우트 비용은 이거를 열두 배 넘어서면 안 된다. 그래서 뭐 스카우트 비용이나 보험상품 모집 수수료가 월납보험료 열두 배를 넘어서지 않게 해야 된다. 그리고 대여 대출 이런 거 뒤로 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자율협약을 맺어야만 결국 혼탁한 요 시장을 좀, 어, 깨끗하게 할 수 있고, 결국 이렇게 하면 앞서 말씀드린 설계사를 빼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이제 나타날 수 있냐면, 결국은 설계사가 움직이게 되면 이로 인해서 고객이 움직이고, 이렇게 되면 당연히 계약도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불완전 판매뿐만이 아니라 부당 승환 계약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고, 이렇게 되면 결국 피해가 소비자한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율 협약을 맺어서 이 시장을 좀 더, 어, 뭐 힘의 논리가 너무 지배되지 않게, 그리고 또 어, 깨끗하게 만들 수 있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기사입니다. 마지막 기사는요, 보험을 중도 해지할 때 환급금을 더 얹어주겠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대한민국 보험사들이 힘들어진 가장 큰 원인을, 이유를 꼽자면요, 저금리 때문입니다. 자, 과거에 팔아놨던 고금리 상품들 때문에 결국 이자 차익, 요거를 지급하기 위해서 결국 한 해 이조에 가까운 돈이 나간다라고 합니다. 즉 역마진이 이조 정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험사들이 너무 힘들어서 우리 환매 요구권, 뭐 보험계약 해지 요구권을 좀 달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한 겁니다. 요 요구권이 뭐냐면, 고객님 지금 이 상품 해지하면요, 지금 해지환급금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얹어주겠습니다 라는 요구권입니다. 이미 해외에선 이런 요구권이 이제, 어, 허가가 돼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 어, 해외 사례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정도를 얹어준다라고 합니다. 그 프리미엄으로. 그래서 이런 제도가 대한민국에 어, 도입되는 것은 결국 보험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금융당국에 요청을 한 겁니다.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 어떨까요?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우리가 이런 확정금리, 고금리 상품들 이런 것들 깨지 말라고 컨설팅하는 상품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깨겠다? 그럼 소비자한테 무조건 안 좋을 것이다. 당연히 이런 생각이 먼저 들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 고객분들은 뭐 일부지만, 어, 높은 그 약관대출 이자를 내면서 이런 돈을 빌려 쓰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급전이 필요한 경우도 있죠. 그래서, 어, 이런 고객분들한테 이런 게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문제점이 나타날까요? 당연히 요걸 빌미로 해서 보험을 해지시키고 또 계약을 또 가입하는 이러한 문제점들이 있을 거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과-, 상품들 중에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나중에 이제 세금 문제가 얽혀져 있지 않습니까? 중도 해지하게 되면 뭐 기타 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추가금으로 준 거는 과연 어떻게 세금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 요런 이제 논란거리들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또 얼마만큼의 프리미엄이 지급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요 내용을 알고 이 제도가 시행이 된다라면은 결국 소비자분들한테 요런 부분을 기반으로 컨설팅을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보험사들이 요런 어, 역마진으로 힘들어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좀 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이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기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선선해져서 이제는 조금, 어, 활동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좋은 시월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